안녕하세요. 흑석 박사입니다. 한남더힐 길이 익숙하시죠? 지난번 100평 복층형 찍었을 때 그 길입니다. 왼쪽으로 갔었었는데 이번엔 오른쪽으로 한번 가면서 단지 보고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가을이 굉장히 물들어 갑니다. 단풍이 이제 절정기에 달한 한남더힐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한남더힐 100층 펜트하우스 80억이었는데 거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왜 이 시점에 집들을 살까? 8.2 대책 이후에 나라에서 가계부채 문제를 언급하면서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세력을 잡겠다. 그래서 조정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이렇게 규제를 하는 상황에서 시장에서는 앞으로 공급이 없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우려하지 않는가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저희 부동산도 실장님과 토의를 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권유하는 시기를 놓쳤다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역시 부동산은 예측하거나 또는 예단하거나 섣부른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2018년 부동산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흑석 박사는 2018년 가락시영 아파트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일원동에 지어지는 아파트 등 공급이 늘어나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조정은 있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8.2 대책 이후에 동부 이촌동 지역에 호가가 1억 원 올랐다는 하나은행 지점장님의 말씀을 어제 들었었는데요. 시장이 국지적이 아니고 서울 중심부 직주 근접 지역은 호가가 강하구나 이런 정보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 한남더힐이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한남더힐은 공급 물량이 많아서 가격이 상승하거나 이런 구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100평 복층형도 사실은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고급 아파트지만, 이런 집들이 만약에 수요자가 많고 공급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역광 부분이니까 이 부분 도는 거는 다음에 돌아보기로 하고 단지 안쪽 세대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활용 쓰레기 놓는 공간이 있고 전실이 좌우로 해서 두 세대가 있습니다. 100평 복층형은 현관이 두 개죠. 이제 주방 쪽으로 계단을 내려가는 현관과 실제 거주하는 분들의 현관입니다. 계단을 기준으로 아래층에는 거실과 안방, 그리고 서재가, 위층에는 보조주방, 작은 방 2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3개, 거실 하나, 화장실 3개, 그리고 쉼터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우리는 항상 거실 부분을 가장 중요시하기 때문에 거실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거실 넓이를 보고 계시고요. 높이를 보고 있습니다. 블라인드가 아주 높은 곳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동형으로 내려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한 7에서 8m 정도 높이로 이제 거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세대 구조물에 대한 그 영상은 미리 찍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싱크대와 와인 냉장고를 비롯해서 보조 냉장고, 오븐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목적실로 들어갑니다. 이제 생선을 굽거나 냄새가 나는 것들을 요리할 수 있는 보조 키친이 있고, 싱크대, 옛날 버전이지만 스타일러가 하나 있고 쉼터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걸 이모님 방으로 말씀을 드려가지고 논란이 있었죠. 76억 정도 매매를 하는 100평 복층형은 테라스가 장점입니다. 91평은 테라스 세대와 전망 세대로 나눠지는데 이 테라스가 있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단풍이 물들어 있는 한남더힐의 풍경은 정말 아름답다 못해 화려합니다. 새소리, 밖에는 들리지 않는 이 고요함, 이런 것들이 큰 장점이죠. 저 앞에 높이 솟아있는 소나무 뒤편으로 매봉산을 가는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 산책로 영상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찬바람이 불지 않아서 춥진 않네요. 안방 유리를 통해서 밖에 보는 전망이 이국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먼저 드레스룸 쪽을 보고 있습니다. 화장실과 샤워부스, 그리고 욕조와 세면대를 봅니다. 이제 드레스룸인데 서재로 쓰시는 거죠. 이제 서재가 하나 있고, 이걸 방으로 본다면 방이 4개가 있는 거죠.
베란다를 통해서 뒤에 이제 이것도 발코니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발코니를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나무로 해가지고 불투명 유리로 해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서 쓰는 공간입니다. 네. 드레스룸과 화장실. 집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거실 옆으로 화장실이 하나 있죠. 여기는 욕조나 샤워부스가 없고 그냥 변기와 세면대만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에서는 나무를 보기보다는 트인 모습이 좀 더 인상 깊고, 왼쪽으로 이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거실 봤고요. 보조 발코니가 있는 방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밑에 안방과 똑같은 위치인데 좀 높아서 트인 느낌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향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밝은 거고요.
아까 안방 서재 쪽, 뒷방 쪽 이제 방입니다. 위층에 바로 있는 거죠. 안방만큼 넓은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 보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고 옷을 많이 껴입어서 슥슥 소리가 날 겁니다. 그런 부분은 이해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가을이 깊어가는 한남더힐 풍경을 바라보는 게 목적이고, 또 새롭게 계절이 지나서 세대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